오늘은 5월의 마지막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만족스럽고 행복이 넘치는 축복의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습관이란 거는 정말 대단히 중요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는데 successful people do consistently when other people do occasionally. 이런 게 차이거든요. 뭔가 성공한 사람들은 꾸준히 합니다. 그게 습관이 돼서 점점 더 대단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평범한 사람은 욱해서 결단은 자주 하는데 금방 포기하거나 결단한 걸 가끔만 합니다. 그러니까 인생이 평범하게 되는 겁니다. 무엇보다 위대한 인물이 되는 것은 영적으로 꾸준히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겁니다. 그 일을 consistent하게, 꾸준히 한결같이 변함없이 합니다. 소가 꾸준히 걸어서 천리를 가듯이 한결같이 하나님과 친밀하게 시간을 보냅니다. 그게 성공의 비결이고, 그게 위대해지는 비결이고, 그게 복된 인생이 되는 비결이다라는 겁니다. 시편 65편 4절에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여러분은 가장 성공한 사람의 이름을 대라고 그러면 누구를 대겠습니까? 저는 자신 있게 예수님을 가장 위대한 인물로 봅니다. 그분의 삶을 살펴보면 평생 한결같았거든요. 그 시간이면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셨고, 하나님과 대화하셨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뜻을 찾아 힘을 얻어 하나님의 뜻을 감당하며 사셨습니다. 예수님은 단 한 번도 이런 말을 하신 적이 없습니다. 오늘은 너무 바쁘니 오늘만큼은 조금 쉬어야 되겠다. 너무 사람들이 많이 밀려오니까 요즘은 기도할 시간도 없어. 제자들이 자꾸 다투고 행동에 실수가 많아서 진짜 신경 쓰여 못 살겠네. 그런 말 하신 적이 없어. 그게 위대한 사람들의 특징. 절대 이유를 대지 않고 핑계가 없고 변명도 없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이런 말 안 합니다. I'm too busy to pray. 너무 바빠서 기도할 시간도, 이런 말 안 합니다. 아무리 바빠도 시간을 내서 그것만큼은 습관적으로 꼭 합니다. 운동선수 중에서도 대성공을 거둔 사람들을 보면 특징이 한결같다는 겁니다. 운동도 그 시간이면 어김없이 하고, 식사도 좋은 것만 먹고, 또 잠도 잘 자고, 사람들과의 만남도 만나는 시간도 잘 구별해서 만납니다. 그래서 이제 성공한 겁니다.
느헤미야나 사무엘이나 모세나 여호수아나 바울 같은 you name it. 여러분들이 생각나는 모든 위대한 성경의 인물들을 한번 살펴보시죠. They took time to pray. 항상 기도하는 시간을 구별해서 그 시간이면 꼭 기도했거든요. They never missed that time with God. 하나님과 보내는 시간을 하루도 걸르지 않았습니다. That's their priority in life. 그게 인생의 우선순위였습니다. 특히 다니엘의 일생을 보시기 바랍니다. 수많은 젊은이들이 눈치를 보고 상황을 살피며 자기들 나름대로 성공하려고 권력에 붙어서 난리들을 쳤지만 다니엘은 절대 그러지 않았습니다. 자기만의 탁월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탁월한 인생이란 경건한 인생이었습니다. 경건하게 살 것을 선택한 후에 일생을 그렇게 살아서 그게 습관이 되어버린 것. 그래서 경건하게 산 겁니다. 그렇게 살았더니 고난은 따라왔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은 그렇게 살지를 못하니까 시기 질투가 많은 겁니다. 그런 사람을 제거하려고 모함하고 어떻게 해서든 다니엘이 잘 안 되기를 바라고 죽이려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기도하는 것으로 인해 그들의 계획대로 다니엘은 사자굴에 갇히게 돼서 죽게 된 겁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사자굴 속에 죽지 않고 살았거든요. 어떻게 그게 가능했을까? 그건 평상시에 하나님과의 관계 때문입니다. 하루에 세 번씩 하던 일을 멈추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게 신앙이 자라는 방법. That's how you grow your faith. 그렇게 사는 것이 신실한 사람이 되는 방법. That's how you become faithful. 그렇게 살았더니 대범해진 겁니다. 사자 앞에서도 두려움이 없었던 겁니다. 오히려 사자들이 다니엘을 두려워할 정도였습니다. 정말 중요한 교훈입니다. 날마다 기도의 영으로 살자라는 것. 그렇게 살면 열등의식에도 빠지지 않고 자신을 실패자로 보지도 않고 어떤 상황에서도 기쁘게 살게 되고 행복한 인생이 되게 해줍니다. 그런데 그런 삶은 한두 번 정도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다라는, 꾸준히 지속적인 습관을 통해 실행이 될 때 자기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다니엘처럼 되는 겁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게 뭐냐면 persistency, consistency, 꾸준히 하는 게 이게 중요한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가끔 하는 걸 꾸준히 하는 것. 그렇게 습관이 된 사람이면 어떤 상황이 지속이 돼도 기쁨을 잃지 않고 감사가 입에 배서 무조건 감사하는 사람이 됩니다. 무조건이란 뜻이 뭐냐면 그냥 뭐 모든 것, everything, 뭐 그런 뜻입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한번 어떤 사람이 좋으면 그 사람이 모든 게 다 좋잖아요. 그런 식입니다. 감사를 해도 무조건 감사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인생을 사는 것도 긴 세월이 흘러가야 된다는 거예요. 나름대로 쓰러지고 부서지고 무너지고 깨어진 후에 무조건 감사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저도 감사를 잘 할 줄 몰랐습니다. 감사란 건 좋은 일이 생겼을 때만, 또 좋은 걸 받았을 때만 하는 건 줄 알았습니다. Thank you를 누가 안 좋을 때 하겠습니까? 그리고 thank you를 누가 좋을 때 안 하겠습니까? 그런데 제 자신이 많이 변했습니다. 안 좋은 것에도 감사를 하기로 마음을 굳게 먹은 겁니다. 주여 나의 생명 나의 정성 드립니다. 이 작은 나의 생명 나의 정성 다해 주님만을 위하여서 살기 원하오니. 이런 찬양이 있거든요. 근데 마지막 부분에 가면 환난이 와도 핍박이 와도 괴로움이 와도 슬픔이 와도 고통이 와도 죽음이 와도 내 주만 위해 내가 살리라. 고통과 아픔과 슬픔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고통과 슬픔 중에 더욱 주님 의지하오니 어려움 이겨내고 주님 더욱 찬양하라. 고통이나 아픔은 나에게 절대 없어. 이런 사람들은 좋을 때만 감사하거든요. 그러나 고통이나 아픔이나 슬픔은 나에게도 있을 수 있어 라고 생각하며 사는 사람들은 그런 일이 찾아왔을 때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라며 원망하지 않습니다. Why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Why not? Why not me? 이런 생각을 갖고 살거든요. 저도 생전 아프지 않을 줄 알았는데 몸이 아파 보니까 다른 사람들의 아픔을 어느 정도 이해하게 돼서 아팠던 것도 감사가 되는 겁니다.
제 부모님은 절대 돌아가시지 않을 줄 알았는데 돌아가시니까 다른 사람들의 상처도 어느 정도 이해하게 돼서 그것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감사하려고 하는 겁니다. 가정 주심에 감사하고 아내 주심에 감사하고 저에게 아들과 딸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그 아이들이 때로 내 마음을 아프게 할 때도 있거든요. 어떻게 그 아이들이 결정을 할지 때로는 걱정될 때도 있습니다. 그래도 감사합니다. 저 아이들이 없었으면 어떠했겠나. 차라리 걱정하는 게 낫고 가끔 눈물 흘리는 게 낫지. 뭐 이런 생각이 들면서 감사가 되는 거예요. 제가 하나님의 종이 된 것도 감사합니다. 부족한 것 투성이라 하나님께 죄송할 때가 많지만 그래도 감사합니다. 가는 길이 사탕의 길이 아니라 사막의 길이긴 하지만 그래도 나 같은 성격에 30년간이나 쓰임받았으니 감사하고 아직도 할 일이 있다니 감사하고 저에게 뉴욕 모자이크 교회를 섬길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교회를 지극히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숨쉬며 호흡하며 그 호흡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섬기니 감사합니다. 언젠가 나에게도 눈보라치는 인생의 겨울이 오겠지만 그때까지는 인생의 완벽한 가을을 즐기며 다시는 나에게 주어지지 않고 돌아오지 않을 순간순간들을 감사하며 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감사가 넘치십니까? 내일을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십니까? 오늘도 감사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무조건 모든 것에 감사하는 겁니다. 아, 멋있다. 참 아름답다. 참 감사하다. 음식을 먹으면서도 아, 맛있다. 꿀맛이다. 진짜 감사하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보면서도 야, 이게 맨날 방콕이 뭐야. 요즘은 정말 죽지 못해 사네. 그게 아니라 아, 공기 좋다. 사람들이 집에만 있으니 이 지구가 다시 살아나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다. 이게 정말 감사한 거거든요. 우리 집 근처는 지금은 못 보던 새들이 얼마나 많이 오는지 막 24시간 새들이 노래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아침마다 지금은 막 딱따구리까지 와서 나무를 치는데 듣기가 얼마나 신기하고 좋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이 아름다운 세상을 만끽하며 오늘도 감사가 넘치는 하루를 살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하루하루 사는 게 기적이거든요. 진짜 기적은 하루를 무사히 보낸 게 기적인 겁니다. 얼마든지 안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었는데 하나님이 막아주셔서 안전한 것이니까 감사한 겁니다. 이렇게 2달 이상 집에만 있다는 게 이게 쉬운 게 아닌데 절망할 수 있고 스스로 꺾일 수도 있고 엎어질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다니엘을 사자굴 속에서 보호하신 것처럼 우리를 보호해 주셨기에 이만큼 있는 것.
그리고 화가 나면 신앙도 버릴 수 있거든. 그런데 성령님이 우리 마음을 계속 감동시키셔서 한결같이 새벽마다 아침마다 말씀을 듣게 하시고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정말 큰 겁니다. 그런 게 감사한 거고 그런 은혜가 너무나 감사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무조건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디모데전서 4장 4절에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범사에 감사합니다. 작은 것에 감사하고 큰 것도 감사하고 어제도 감사했고 오늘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내일을 주실 것을 미리 보며 감사합니다. 무조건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하나님께 범사에 감사하면서 작은 일에도 감사하면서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축복의 하루가 되게 인도해 주셔서 앞으로 감사할 일들이 성도님들의 삶 속에 가정 안에 흘러 넘치도록 축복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손으로 도우사 오늘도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